누가 뭐라고 그래도 지금은 가을철이죠. 이천이십이 년 누가 뭐라고 그래도 석 달밖에 안 남았습니다. 석 달을 남이 다 싫어했던 하나님의 말씀을 상징하는 법궤를 자기 가정 한 중앙에 모시고 살았던 오벳 오돔이라는 사람은 석 달 동안 말씀을 잘 모셨더니, 법궤를 잘 모셨더니 축복의 열매가 주렁주렁 열려서 어, 복을 받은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사는 사람으로서 복받는 모습을 성경은 기록해 놓고 어, 오늘을 사는 우리 후세들에게 너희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주머니 속에 넣고 다니지 말고 머릿속에 입력시키지 말고 가슴 깊은 곳에 잘 모시고 살아서 말씀이 너희들의 삶, 말씀이 너희들의 언어, 말씀이 너희들의 행동을 지배하게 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석 달 하나님 잘 섬기면서 사십시다. 이런 결실의 계절에 우리도 신앙의 열매를 생각하면서 남은 석 달을 하나님 앞에 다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품고 사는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이런 말이 있어요. 안 해야 할 것을 하는 것은 분명한 죄다. 맞지요? 하지 말아야 될 것을 하는 것은 죄예요. 그런가 하면 반대로 해야 할 것을 하지 않는 것도 역시 죄예요. 기도하지 않는 것 죄라고 사무엘은 말했어요. 사무엘상 십이 장 이십삼 절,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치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도로 너희를 가르칠 것인즉 그랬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지 않는 것 죄예요. 그래서 기도해야죠. 기도는 교회 나와서 뭐 소리를 내서 하는 기도도 있어요. 그러나 기도의 종류는 여러 가지. 삶에서 삶이 기도가 되게 사는 삶, 그것이 일상의 기도.
삶이 기도로가 되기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우리 제이 가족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태만히 하는 것도 죄입니다. 하나님의 일을 태만히 하는 것도 죄예요. 예레미야 사십팔 장 십 절, 예레미야 선지자는 여호와의 일을 태만히 하는 자는, 미안해요, 저주를 받을 것이요 자기 칼을 금하여 피를 흘리지 아니하는 자도 저주를 당할 것이니라. 여러분, 목사님들의 소원은 전도, 전도에 있어요. 자, 전도해야 될 이유 첫 번째, 하나님 때문이에요. 하나님 우리에게 이렇게 경고하셨어요. 에스겔 삼 장 십칠 절부터 이십 절까지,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세웠으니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해서 그들을 깨우쳐라. 가령 내가 악인에게 말하기를 너는 꼭 죽이리라 할 때 너가 깨우치지 아니하거나 말로 악인에게 일러서 그 악한 길을 떠나 생명을 구원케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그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내가 그 피의 값을 네 손에서 찾을 것이고, 내가 악인을 깨우치되 그가 그 악한 마음과 악한 행위를 돌이키지 아니하면 그는 그 죄악 중에서 죽으려니와 너는 너 생명을 보존하리라. 또 의인이 그 의에서 돌이켜 악을 행할 때 이미 행한 그 의를 기억한 바 아니니 내가 그 앞에서 거친 것을 두며 그가 죽을지니 이는 내가 그를 깨우치지 아니함이니라. 그가 그 죄 중에서 죽으려니와 그 핏값은 내가 그 손에서 찾으리라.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네. 그래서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을 때 그의 독생자 예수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짊어지고 어, 대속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구원하시기로 소원하고 계시는 겁니다. 그래서 베드로가 말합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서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에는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 너희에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에 이르기를 원하노라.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부터 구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 때문에 전도하는 사람이 되기를 원해요. 예요. 하나님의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것 가장 큰 효도, 가장 큰 소원을 이루어드리는 것, 그것이 바로 전도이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 나 때문입니다. 나. 여러분, 우리는 전도해야 되는데 바로 나 때문이에요. 전도는 나를 위한 것이기 때문이다. 전도는 전도하는 본인에게 축복이 되기 때문이에요. 내가 전도하면 전도를 통해서 주어지는 축복이 있습니다. 어떤 축복입니까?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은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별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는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비치리라. 여러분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는 복된 성도들이 되기를 원합니다. 또 있습니다. 로마서 십 장 십오 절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한 자들의 발이요 함과 같으니라. 보내심을 받았기 때문에 보내심을 받은 자는 보내신 목적에 맞는 삶을 사는 것이 바로 전도인 줄로 믿습니다. 사람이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발이 아름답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쓰지 않고 믿음을 쓰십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사용하지 아니하시고 인간이 가지고 있는 비전을 사용하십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좋아하시지 아니하시고 전도하는 발을 좋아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사람을 축복하시는 것이 아니라 사명을 감당하는 자에게 복을 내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복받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도는 내 마음대로 쉴 수도 있고 할 수도 있고 이게 아니고 전도는 일상이 돼야 되는 거예요. 전도는 쉬면은 그 죄가 지는 거죠. 전도하지 않는 것은 영적 살인죄인 거예요. 응? 반대로 전도하는 것은 축복의 통로를 걸어가는 겁니다. 네? 하나님은 전도하는 사람을 축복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음, 전도는 하나님 때문에 전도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축복받고 살고 싶어서, 내가 하나님의 축복을 내 것으로 누리고 싶어서 전도하는 전도자로 살아가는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전도는 너 때문입니다. 너 때문에. 자, 전도는 전도받는 사람을 위한 것입니다. 그 영혼을 살리는 것입니다. 먼저 알고 있는 우리는 아직 알지 못하는 이에게 알려야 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먼저 믿는 우리는 아직 믿지 못하는 이에게 믿게 하게 하나님을 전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먼저 택함 받은 우리는 아직 택함 받지 못한 자들을 선택하는 것이 태신자의 선택이고, 그들에게 복음을 전해서 새 생명을 불어넣는 것이 영적 인공호흡인 줄로 믿습니다. 음식점도 잘하는 곳이 있으면 먼저 먹어본 사람이 아직 먹어보지 못한 사람을 데리고 갑니다. 우리는 이제 전도 시작할 때요. 석 달 동안 전도 잘해서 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에 전도의 결실을 맺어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신 예수님, 그 성자 예수님을 맞이하는 기쁨에 우리 교회 성도들이 새로운 영혼을 하나님 앞에 드려서 새 생명으로 오신 예수님, 우리가 드리는 또 하나의 새 생명, 새 생명 축제를 하는 성탄절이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교회 전도는 교회를 위해서 하는 거고, 나를 위해서 하는 거고, 너를 위해서 하는 거고, 내가 전도하지 않으면 교회는 부흥되지 않기에 하나님이 나를 이 교회에 보내신 것은 이 교회를 나로 하여금 채우라 명령하시는 명령인 줄로 뭐, 뭐 알고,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주의 복음을 전해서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하나님의 교회가 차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느 목사님의 전도를 강조하는 말씀을 들었어요. 나만 위해서 기도하지 말고 기도의 범위를 넓히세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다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하세요. 이 말을 들은 한 자매가 있었습니다. 좋은 신랑감을 달라고 기도하는 자매였습니다. 그의 범위, 기도의 범위를 넓혔습니다. 하나님, 내게 좋은 신랑감을 주실 것이 아니라 우리 어머니에게 좋은 사윗감을 허락해 주세요. 음? 잘 보면 전도할 사람이 보여요. 천국이 있음을 우리는 믿고 천국 가는 은혜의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음? 그러므로 지옥은 절대로 가면 안 되는 것이고, 천국은 다 같이 가야 될 것이고, 지옥은 절대로 내가 아는 사람을 지옥으로 가는 길에 방관자가 되면 안 되고, 내가 아는 그 누구도 나와 함께 손을 잡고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번째, 전도는 교회 때문에 하는 겁니다. 교회.
교회 부흥은 저절로 되지 않아요. 교회가 저절로 부흥되기를 바라는 분은 그건 잘못된 거죠. 누군가가 눈물을 흘려 기도하고 누군가가 손발로 뛰어서 전도했기에 교회가 차는 거예요. 가을에 농부가 봄에 심지 않고, 여러분, 가을에 거둘 거라고 생각하는 농부는 착각이에요. 열심히 심어야 가을에 거둠이 있는 거죠. 교회 부흥도 교회 부흥을 위해서 수고하는 사람이 있어요. 수고하는 사람. 여러분, 이거 아세요? 농부와 어부의 차이를 아세요? 농부는요, 자기 밭에 자기가 뿌려놓은 씨앗밖에 수확을 거둘 수 없어요. 자기 밭에 자기가 뿌려놓은 것, 자기가 갖고 놓은 것, 하나님이 열매 맺게 해놓은 것, 그거밖에 거둘 수 없는 게 농부예요. 한정돼 있어요. 그런데 어부는 있잖아요. 배를 띄워도 그물을 던지지 아니하면 거둘 수 없는 것이 어부예요. 그런데 어부가요, 밤낮 쉬지 않고 배를 띄워서 그물을 던지면 한 번 배를 끌고 나간 어부보다도 열 번 배를 끌고 나간 어부가 더 많은 수확을 거둔 것처럼 우리 교회가 복음을 전해야 돼요. 복음을 던져야 돼요. 복음을 전하고 복음을 던져서 복음의 열매를 맺는 그런 복된 교회가 될 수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라오디게아 교회 교인들처럼 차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미지근하면 교회는 성장하지 않습니다. 흔히 저들 이렇게 말해요. 코로나십구 시대가 끝났는데, 코로나십구 시대에 끝난 다음에 현상 유지만 하는 교회 백 점. 백 점이래. 코로나십구 시대에 그래도 한 명이라도 부흥된 교회 이백 점. 코로나 시대에 그저 오십 퍼센트 줄어드는 교회, 삼십 퍼센트 줄어드는 교회 수없이 많대. 세종의 모 교회, 우리 감리교회인데 코로나십구 시대 이전에, 코로나가 오기 전에 한 천이백 명 정도 모이는 교회. 지금 칠팔백 명. 얼마나 빠졌어요? 요한계시록 삼 장 십오 절부터 십육 절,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너가 차지도 아니하고 덥지도 아니하고 내가 차든지 덥든지 하기를 원하노라. 너가 이같이 미지근하고 어, 더럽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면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내치리라. 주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몸이에요. 따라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이는 예수님의 몸된 교회를 뜨겁게 사랑해야 돼요. 예? 교회 성장을 기뻐해야죠. 아이를 낳은 부모는 아이를 자라기까지 보는 낙이 있잖아요. 여러분, 여자분들이 그렇대대. 아이를 낳으려고 병원에 딱 들어가서 막 고통스럽게 막 고통스럽게 소리를 막 지를 때는 내가 다시는 애를 낳을 거야. 안 낳을 거라고. 안 낳을 거라고 다짐한다. 안 낳을 거야, 안 낳을 거야. 예. 그리고 얼마나 고통스러우면 옆에 있는 남편 너 때문이야 그러고 막 그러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런데 한 시간 지나서 애기 낳았어. 난 다음에 그 핏덩어리를 예? 자기 가슴에 딱 올려주면 그 순간 행복을 느낀대. 아니, 한 시간 전에는 아파서 그냥 고통스러운데 안 날 거야, 안 날 거야 했는데 딱 안겨주면 그 아기의 심장 소리를 듣는 순간 산모는 모든 아픔을 잃어버린대. 응? 여러분, 교회 심장은 전도하는 거예요. 교회 심장이 뛰게 해야지요. 교회 심장이 뛰어야 살아있는 교회, 생동감이 넘치는 교회, 예? 그런 교회가 어, 성장하는 교회. 그래서 교회를 성장시키려면 뭐가 있어야 돼요? 열정이 있어야 돼요. 기도도 뜨겁게, 전도도 열심히, 무엇을 하든지 최선을 다하는 그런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는 교회 부흥을 원하시는 하나님의 소원을 바라고 하나님의 은총 가운데서 하나님이 예비한 사람을 만나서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 육십육 권 왜 우리에게 주셨어요? 나 아닌 너에게 성경 육십육 권을 팔아서 구원 얻게 하려고 성경을 주신 거예요. 그러면 성경 육십육 권에서 뭘 팔아요? 구약은 오실 메시아, 메시아가 오셔서 우리를 구원할 거야. 신약은 그 메시아가 오셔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어. 그러니까 예수 믿으면 우리는 죄인이 아니라 의인이 되는 거야.
그리고 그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하늘에 승천하셨는데, 그 예수님이 다시 이 땅에 오시는 그 오실 때 믿는 우리는 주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공중에 들림받지만, 응? 안 믿는 자는 이 땅에서 천년 동안 예수 권세 가진 자들의 다스림을 받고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 전하는 말씀을 파는 자로 살아가는 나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교회를 사랑하는 것이 전도입니다. 우리 교회 때문에 전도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마지막 다섯 번째, 공중의 권세를 누가 잡고 있냐면 악한 영, 마귀, 사탄, 귀신, 특히 마귀 때문입니다. 마귀는 마귀의 소원이 있어요. 마귀의 소원은 구원받은 영혼을 빼앗아가는 거예요. 마귀의 목표는 영혼 체포예요. 영혼 체포. 눈 크게 떠야 돼요. 응? 속지 말아야 돼요. 예수님 말씀하셨잖아요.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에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킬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 함이니라. 내 영혼을, 내 생각을, 나의 마음을 마귀에게 빼앗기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배해서 내 안에 하나님이 성전 삼을 수 있도록 성결의 영을 허락하셔서 성결케 됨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생명의 열매를 맺는 그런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누가복음 이 장 일 절부터 이십 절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에 대한 사건이 나오는데, 예수 그리스도 탄생은 하나님의 영광이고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다고 그랬어요. 예? 그런데 이 예수님이 호적하러 어디로 가요? 베들레헴으로 가요. 호적하러. 인류 구원의 주가 되시는 메시아가 성경의 예언대로 출산할 겁니다. 이 사건의 힌트를 얻어서 예수의 탄생인 성탄절을 기해서 우리 여수제일교회도 천하로 다 우리 여수제일교회에 호적하러 오는 그런 베들레헴 전도운동을 성탄절에 할 계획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들을 때 제일 먼저 생각나는 그 사람이 내가 전도해야 될 사람, 그 사람의 이름을 적어서 이제 전도에 생명을 걸고 전도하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도 바울은 일평생 동안 네 번 전도운동을 했어요. 고린도에서 난생 처음 전도하다가 막막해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전했어요. 많은 이들이 죽이려고 합니다. 겁도 났습니다. 그날 밤에 하나님 나타나서 말씀합니다. 밤에 주께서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말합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잠잠하지 말라. 그러면서 사도행전 십팔 장 구 절부터 십 절에 에? 사도 바울에게 하나님 말씀해요. 내가 너와 함께 있음에 아무 사람도 너를 대적하여 해하지, 해하게 할 자가 없을 것이니 이는 이 성중에 내 백성이 많음이니라. 아직도 여수 땅에 예수 믿어야 될 하나님의 백성이 많이 있다는 걸 기억하시고, 여러분 주의 복음을 전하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어, 주보 뒷면에 보면 계세요. 예수님의 마지막 명령은 우리의 최초의 관심사, 담임 목사의 마지막 사명은 우리의 최대 의무, 베들레헴 전도운동입니다. 예? 그러므로 천하를 다 호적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전도해야 합니까? 하나님 때문에, 나 때문에, 너 때문에, 교회 때문에, 마귀 때문에 전도해서 교회를 채우는 은혜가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씨비에스를 사랑해 주시는 전남 지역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씨비에스 재단 이사장 꿈의 교회 김학중 목사입니다. 여러분의 사랑과 관심 덕분에 전남 씨비에스가 순천시 장천동에 새로운 사옥을 마련하게 됐습니다. 이 방송국 사옥이라는 것은 단순히 건물을 짓는 의미에 지나지 않습니다. 전남 지역 복음 전파와 특별히 다음 세대를 위한 미래 비전을 세우는 일입니다. 아, 코로나십구로 모든 활동이 중단되고 또 관계가 단절되는 상황이지만 우리 씨비에스 방송만큼은 우리의 발길이 닿지 않는 곳까지 구석구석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위대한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이 방송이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세워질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서 벽돌 한 장 한 장씩 쌓아가는 마음으로 전남 씨비에스를 위해 후원해 주시고 기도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이 작은 행함이 씨비에스를 통해서 교회 공동체를 회복하고 누군가의 믿음을 소생시켜 줄 줄 굳게 믿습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